자, 랩지노믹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올 8월 이 코로나 재확산으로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이 급등을 했지만 역시나 빠르게 이 되돌림 현상을 좀 겪게 됐는데요. 현재 흐름이 좋지 않은 다른 관련주들과 다르게 우리 랩지노믹스 계속해서 이 노란색 추세선에 이 바닥을 다져가면서 이 물량이 매집이 되는 그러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특히 어제에 이어 이 오늘 양봉을 보시면 이 늘어난 거래량과 함께 이 눌림목 자리가 이 노란색 추세선이 아닌 이 파란색 급등 라인으로 올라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런 패턴이 이어지게 되면 자, 이전 고점이 이 매물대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물량을 확보하는 이 지지대 역할을 하면서 이 큰 폭의 상승이 일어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그렇기 위해서는 이전 상승의 이 재료를 넘어서는 보다 큰 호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인데요. 자, 현재 우리 랩지노믹스 국내 진단키트 시장을 넘어서서 이 미국 10위권의 이 QDRX부터 시작을 해서 이 4개의 클리아랩을 인수를 한 뒤 이 70조 진단 시장을 정조준한 이 K진단의 대명사가 될 이 유일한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특히 오늘 이 대신증권에서 이 LDT 전략으로 이 미국 진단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이 유망 종목으로 다시 한번 랩지노믹스를 지목을 했는데요. 자, 특히 이 차세대 염기 서열 분석이죠. 이 NGS 기반 유전자 분석 서비스로 이 보험 급여가 가능한 이 체외 암 진단 서비스까지 실시를 하게 되는데요. 자, 한 주라도 랩지노믹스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절대 뺏기지 않고 자, 이 종목 내년까지 꼭 들고 가실 수 있다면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우리 랩지노믹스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간단히 내용 좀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자, 지금 타이밍에 이 좋아요 엄지척 한 번씩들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랩지노믹스 튼튼한 이 현금 이 자금력으로 이 4개의 이 클리아랩을 인수를 하면서 미국의 이 동부, 서부, 이 남부까지 이 전역을 커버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이 현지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본격적으로 달리기 전까지 현재는 좀 느리지만 튼튼히 이 단계를 밟아 나가고 있기 때문에 살짝 답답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 개인 투자자분들 이 소중한 그러한 자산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 빠르게 이 손익분기점을 넘어서 이 높은 안전마진까지 좀 급등을 했으면 좋겠지만 이 좋은 주식일수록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단기 급등주들을 보면 이 마음이 불편하고 이 매도에 대한 유혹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좀 더 여유 있고 좀 편안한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꾸준히 이 조금씩이라도 이 수익을 좀 모아가실 수 있는 이 단기 급등주를 매일 장전에 딱 세 종목씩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조금만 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이 우연히 이 영상 찾아서 보신 분들도 이 만족하실 만한 이 행운이 될 거라고 장담해 드립니다. 자, 저희 100% 무료 급등주방 소개해드리기 전에 꼭 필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 눈치가 빠르고 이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상위 1% 이 트레이더들이 이 종목을 왜 추천을 했는지 또 어떤 위치에서 추천을 했는지에 대해 무엇보다 이 모든 신경을 집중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10월 29일 오늘 날짜가 이렇게 실제로 눌러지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매일 아침 장전에 딱 세 종목씩 공유해드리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아침 장전에 공유해드렸던 세 종목 잠깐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8시 40분에 보내드렸던 코콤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종목을 처음 접하시더라도 불편함이 없도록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을 간략히 정리를 같이 해드리는데요. 자, 이번 우크라 전쟁과 이 북한 측의 도발로 이 드론의 중요성이 갈수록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국방부에서 이 연내에 첫 국산 자폭 드론을 실전 배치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자, 우선은 수십 대 정도로 배치를 한 뒤에 이 성능 개선 사업과 함께 이 규모를 계속해서 늘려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 미국에서 이 중국 드론 제품의 사용 금지 조치 법안이 처리가 되면서 더욱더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것이죠. 자, 현재는 계속해서 차익 매물을 소화하면서 윗꼬리를 달고 있지만 계속해서 이 저점이 높여지고 거래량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 하단에서 이 하루 변동폭만큼은 너무나 편안하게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아침 단타 종목 오전에 딱 1시간씩만 투자를 하셔서 꾸준히 10%만 이 수익을 올려도 이 빠르게 이 손실 구간 벗어나서 이 수익 전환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 0.64%에서 단 20분 만에 20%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무난하게 10% 이상 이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8시 44분에 보내드렸던 이 서울옥션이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 관련주로서 이 코인과 함께 이 STO 종목들도 들썩거리고 있는데요. 자, 국회에서 이 토큰 증권 발행을 이 법제화하려는 이 움직임에 따라 자, 우리 서울옥션이 이 플랫폼 고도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자, 사실 이 부분 엄청난 시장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이 토큰 증권이라는 것이 이 실물 자산이나 이 금융 자산의 지분을 작게 나눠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이 가상자산 형태로 발행을 한 이 증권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이 조각 투자에 참여를 하게 되면 이 토큰 증권 거래가 되는 것이죠. 이 단순히 이 유가증권뿐 아니라 이 부동산이나 뭐 미술품, 귀금속의 특허나 음원까지 이 다양한 자산을 이 디지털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또 이 가상화폐와 달리 실물 자산과 연동이 되고 이 법적 보호 장치 하에 머무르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조금은 천천히 움직여서 10시 반부터 급등을 시작했는데요. 자, 마이너스 0.15%서부터 26%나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이 역시 편안하게 이 만족스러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10%대가 아니라 거의 세 종목 대부분이 이 20%가 넘는 큰 수익을 전해드려서 그런지 평소보다 더 많은 분들이 이 기뻐해 주시고 이렇게 또 하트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자, 이 마지막 8시 53분에 보내드렸던 이 피플바이오. 자, 이 알츠하이머 조기 진단 제품이 이 알츠온인데요.
여기에 해외 수출용 제품명이 바로 이 알츠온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이 알츠하이머 조기 진단 제품으로 이 정확도가 85에서 90%에 이르고요. 이 8월 초 영국에서 먼저 이 승인을 받은 제품입니다. 자, 이번 유럽 최대 수탁검사 기관인 이 신랩에서 이 알츠온 플러스에 대한 공급 계약이 뜬 것이죠. 자, 이게 독일에 본사를 둔 글로벌 검진센터로 유럽의 35개국에 진출돼 있고 매출액 기준 1, 2위를 다투는 곳입니다. 연간 약 6억 건의 이 진단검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이 종목 아침 30분 만에 이 상한가에 도달했기 때문에 뭐 수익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침 장전에 공유해드렸던 세 종목 모두 이 승률 100%로 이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정말 매매만 잘 따라 하셨어도 적게는 100만원에서 이 1000만원까지 충분히 수익이 나실 수 있었겠죠. 자, 이 세 종목의 공통점이 모두 다 이 매집이 확인이 되고 이 재료의 지속성이 담보가 되는 그러한 종목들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을 매수하지 않는 것은 이 굴러들어온 돈을 이 발로 뻥 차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되겠는데요. 자, 뭐든지 이 선택은 자유라지만 정말로 좀 간절하신, 꼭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만 좀 입장을 하셔서 이 수익들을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래 영상으로 이 종목에 대한 이 소개는 얼마든지 가능한데요. 자, 문제는 이 수익을 얻기 위한 이 타이밍이 너무나 어려운 법입니다. 자, 그래서 미리미리 여기 100% 무료 급등주 방에 입장을 하셔서 제발 수익을 꼭 챙겨 가시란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자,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제 느린 손가락으로도 딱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아래 댓글란에 보시면요, 고정된 메시지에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이 링크를 통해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게 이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클릭할 수 있는 이 용기만 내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빠짐없이 이 손실 구간 좀 벗어나서 빠르게 손실 복구하고 이 수익으로 전환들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까지 영상 봐주신 이 고마운 구독자님들 위해서 좀 큰 수익 날 수 있는 히든 종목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조금만 더 집중해서 영상 봐주시고 미리미리 선점하셔서 좀 큰 수익으로 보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대신증권의 이 분석 자료를 보시면 이 동부의 QDX와 이 서부의 이 IMD 클리아랩 인수로 이 미국 진출에 속도가 붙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특히 이 실험실 개발 검사 LDT를 활용함으로써 이 원가가 최대 90%까지 절감이 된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 우리 랩지노믹스만의 비장의 무기가 있죠. 바로 이 차세대 염기 서열 분석 NGS 기반의 이 유전자 분석 서비스와 이 중합효소 연쇄 반응 및 이 면역화학 진단 키트에 대해서 이 확실한 장점을 갖고 이 미국에 진출을 한 겁니다. 자, 그동안 이 축적된 자금으로 클리아랩 4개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유일하게 이 미국 시장에 제대로 한번 이 K 진단의 위력을 뽐내볼 수 있는 유일한 회사라는 것이죠. 자, 특히 이 클리아랩이 신의 한 수였던 것이 이 LDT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면 이 FDA의 허가가 없이도 이 자체 개발한 검사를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원가가 90%까지 절감이 된다라는 것인데요. 자, 이 CLIA란 뜻이 이 미국의 임상실험실의 품질 개선과 보증을 위한 법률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 자체가 인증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 FDA 승인 없이 임상검사 서비스와 이 결과를 의료진에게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필요한 시약이나 키트를 선택을 해 자체적인 검사를 수행하면서 매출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미국에서 1, 2등을 다투고 있는 회사가 이 퀘스트와 랩콥이 되겠는데 이 두 회사의 매출만 작년 한 해 72조 원에 육박을 했습니다. 자, 2021년에 이 전체 시장 규모가 18조 원이었었는데 이 두 회사의 작년 매출이 이 72조 원이라는 것이 얼마나 이 부분 이 엄청난 성장을 보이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자, 이 부분 미국 10위권의 클리아랩 QDX를 768억에 랩지노믹스가 인수를 했던 것이죠. 이 지분 100%를 확보를 했는데요. 자, 우리가 이 내년을 기대할 수 있는 또 한 가지 비장의 카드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전 암종을 대상으로 이 NGS 검사를 할 수 있는 이 OTD 솔리드 플러스를 출시를 했는데요. 무려 517개의 유전자 분석이 가능합니다. 자, 이 OTD 솔리드는요, 이 517개의 유전자를 분석을 해서 이 모든 고형암 치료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검사가 되겠는데요. 이 미국의 서모피셔 사이언티픽의 고정밀 암검사 NGS 패널인 이 온코마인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의 하이브리드 캡처 방식 대비 절반 미만의 이 검체만 활용을 하면서도 이 종양에 필요한 이 다양한 결과를 제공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기존에는 단순히 유전자 변이만을 알 수 있었던 것이 이 최근 치료 옵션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 PARP 억제제, 면역 관문 억제제, 표적 항암제 처방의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들이 다양하고 효과적인 치료 옵션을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기존 PARP 억제제 처방을 위한 HRD 단독 검사에만 수백만 원의 비용이 들었는데요. 이 OTD 솔리드 플러스는 이 NGS 검사만으로도 이 HRD 양음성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 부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 부분 유럽의 암학회에서도 이 난소암 환자에게 이 HRD 검사를 권고하는 이 시장 성장의 수혜도 기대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가 나옵니다. 기존의 이 클리아랩 검사가 이 FDA 승인을 받지 않는 대신에 이 보험 수가를 받는데 문제가 있어서 시장 성장에 한계가 있었던 것인데요. 자, 국내에서 최초이자 유일하게 미국 클리아랩, 그것도 10위권에 4개를 보유하며 현지 전역을 커버하게 된 랩지노믹스는요, 이 자체 개발한 이 차세대 염기서열 이 NGS 서비스를 이 미국의 클리아랩을 통해서 제공이 가능하고, 이 IMD 오로라랩이 제공하고 있는 이 NGS 서비스가 이 보험 수가가 적용이 되는 이 CPT 코드와 이 Z 코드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빠르게 시장을 늘려나가면서 이 매출이 극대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현재 이 여러 가지 이 내수 시장이 부진하면서 이 앞에 K자 들어가는 K-팝, K-푸드, 이 드라마 영화 할 것 없이 과거 이 중국을 상대로 이 국민소득 2만 불에서 이 3만 불을 넘어갔었는데요. 자, 현재 이 실리콘투, 현대일렉트릭까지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이 미국 시장에 제대로 안착을 해서 일부분의 이 포션만 뺏어올 수가 있어도 이 엄청난 마진과 매출로 이 투자에 있어 이 기대 수익률이 극대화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국내의 이 진단키트 시장이 이번 정부에 들어서서 점점 이 비용이 삭감이 되고 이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현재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이 미국의 진단키트 시장에 그동안 이 FDA 승인과 현지화에 필요한 이 엄청난 마케팅 비용 때문에 제대로 자리를 안착한 회사가 우리 랩지노믹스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종목을 지금 주주님들이 초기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건데요. 자, 당연히 이 종목 내년 후년까지 일자로 사고 없이 상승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계속해서 수급에 따라 이 파동을 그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생업에 바쁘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또 정보를 얻기 쉽지 않은 이 컨디션에서 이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와 함께 하시면서 이 시나리오별 대응, 이 최적의 이 수익 구조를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분 마찬가지로요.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이 최 교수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정말 아무 부담 갖지 마시고 클릭 한번 할 수 있는 용기만 있으시면 바로 함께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특히 아직까지 이 손실 구간에서 힘들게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무엇보다 이 100% 무료 급등주 큰 도움이 된다고 장담드리겠습니다. 정말 절실하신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이 찐 구독자님들 위해서 이 미리 말씀드렸던 이 히든 종목 공개를 할 테니까 미리미리 선점하셔서 이 큰 수익으로 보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종목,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 1,000원대로 향후 이 바이오 황제주로 등극이 유력한 종목입니다. 자, 급등 재료를 보시면 세계 두 번째로 신약을 개발하였고 국내 100% 독점 판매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100조 원대 분야 원천기술 글로벌 특허권을 선점하였으며 기존 대비 생산 능력을 10배 증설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 세계 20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100% 독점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무려 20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단숨에 획득을 했는데요. 자, 더욱 놀라운 것은 세계 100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기술 특허권을 선점했으며 현재 생산 능력 대비 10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 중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관련법도 시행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글로벌 성장성이 이제 부각되기 시작한 그런 종목인데요. 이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이 있기 때문에 순간 망설이다 저점 공략 기회도 없이 날아갈 수 있으니 서둘러 이 물량을 잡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상장 초기 25배 이상 급등하면서 큰 시세를 줬던 박셀바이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 8,000원이 채 되지 않던 종목이 불과 3달 만에 25배 이상 급등을 시켜버렸습니다. 자, 당시 엄청난 거래량으로 이 세력이 매집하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이 두 번에 걸쳐 매집을 하고 바로 이 25배 이상 급등을 시켜버린 겁니다. 자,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도 이와 현재 유사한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강력 히든주 차트를 보시면 이 메이저 세력들이 진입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현재 지속적으로 이 매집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 매집이 완료되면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급등시켜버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이전 박셀바이오처럼 상승 초입 매집하는 똑같은 패턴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나면 호재들을 부각시키면서 급등시켜버릴 것으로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단돈 1,000원대, 이 주가가 부담 없는 1,000원대에 머물고 있는 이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댓글란에 보시면 고정된 메시지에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 통해서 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모두 다 행운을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